자, 내리세요.
네.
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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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여기 내리면 돼요? 여기 내리면 돼요.
자, 우리 채연 알바.
네.
자, 이제 일터로 갑시다.
네.
나한테는 익숙한 곳이에요. 고등학교를 여기서 나왔죠.
아, 그래?
네.
아, 오늘 저기 일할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오!
어.
어, 윙어.
어. 아니, 잠깐만. 근데 여기 바깥에도 막 상을 깔아놓는 거 보니까 여기 장사 잘 되는 집인가 보다.
야외도 있네. 다 해준다.
뭘?
다 해줄게.
뭘?
우리가 원하는 걸 전부 해줄게.
다 해준다.
뭘?
다 해줄게.
뭘?
너희가 원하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대표님. 아이고, 대표님이시구나. 예, 아, 인력사무소. 예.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장님이 한민관처럼 장사가 잘 되나 살찔 틈이 없나 봐.
귀가 돈을 부르는 계시네.
아, 예, 감사합니다.
궁금한 게, 아니, 저희를 왜 부르셨어요?
아, 잠깐 밖에 나가 계시면.
어떤 이유로, 예.
잠깐요?
나가라고요?
왜요? 아니, 우리 나가요?
아니, 뭐,
조금만
왜 오자마자 왜
뭐, 아니, 일 시키는 것도 비밀이야?
밖으로 나가 계시면.
나가요?
네.
야, 오자마자 밖으로 나가라고 그러냐? 어? 아니, 뭐야? 아니, 뭐 이렇게 사람 오자마자 이렇게 또 그냥 바깥에 나가라 그러고. 이거 그러니까.
문전박대를.
그래도 사장님이 좀 배려를 해준 게, 아, 위에다가 여기 약간 그, 저기 뭐지, 계곡에서 치는 거.
아니, 진짜로.
어, 어, 수박이나 한 통 사와.
이거 그냥 시골 어닝이죠, 시골 어닝. 그러니까 계곡으로 만들어버렸어.
아니, 왜 사장님은 저기 너 뭐 나오질 않고 왜 오더를 안 줘?
우리를 테이블에 밖으로 앉혔을까?
그 심지어 이 경사인데 아슬아슬하게 벽돌 하나로 걸쳐놨어. 너무 야외에 방치시켜 두신다. 불안하네. 또 우리 일을 안 시키니까.
그러게.
어, 뭐야?
어,
어, 먹을 거 바로 주시는 거예요?
메뉴 나왔습니다.
아,
우와! 와!
저희 시그니처 오적 한상 세트를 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셔주시고 그 맛 그대로 다른 손님들에게도 그 맛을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여기서 먹으라고요?
네.
수원 저기 길바닥에서 이렇게 밥 먹는 게 쉽지 않은데 길거리 먹방이네. 지나가시는 시민분들한테 홍보를 해드리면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
저희를 홍보해 주세요.
어떻게 먹어야 제대로 느낄까요?
수육은 오징어 무침이나 백김치하고.
예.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수육은 오징어 무침이나 백김치랑 같이.
네.
그리고
돌판 오징어는 그냥 그냥 드시면 돼요.
그냥, 그냥, 그냥 먹고.
그냥.
튀김도 그냥 먹고.
네.
일단, 일단 오징어 한번 먹어보자, 그러면.
아유, 진짜 오징어가 되게 실하다.
하나 먹어봐봐.
아, 오징어 양이 많네.
나 오징어 좋아하는데.
비주얼 이런데 안 매우면 사고 아니냐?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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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불맛, 와. 야, 불맛, 와. 너무 맛있는데?
어, 살짝 맵다.
어, 살짝 매워.
아, 근데 오징어 매콤하니 진짜 실하니 맛있네.
오징어의 부드러운 그 살과 같이 씹히는데 갑자기 뒤에서 불맛과 칼칼한 게 확 올라와.
아, 그죠?
음.
자극적이지 않은 매운맛이야. 딱 기분 좋은 매운맛.
근데 달지 않아. 절대 달지 않아요.
어.
음.
여성분들 엄청 좋아하시겠다.
음.
채연아 어때?
오, 살짝 매운데 맛있게 매운 정도?
어. 어.
돌판이어서 계속 뜨겁다.
아, 아, 그러네. 돌판이어서 계속 뜨겁네.
음.
음. 오징어 볶음 같은 게 나오면은 이런 돌판이 아니었으면 금방, 금방 식거든.
음.
맞아.
맞아.
식으면은 또 이렇게 말라붙어가지고 식감이 좀 많이 사라지는데 이거는 어, 돌판이 유지가 잘 되네.
음. 야, 오징어 무침 한번 먹어볼까?
음.
아, 오징어 무침 나 너무 사랑해. 음.
음! 깔끔하게 매운데요? 깔끔하게?
통통하다.
어.
진짜 통통하죠?
응.
그리고 이게 씹는 맛이 있잖아, 오징어가.
음.
괜찮아, 그지?
맛있네.
아, 수육 한번 먹어볼까? 아,
아, 이게, 이게, 이거 수육 진짜 좋아, 보쌈이랑.
아, 수육이 너무 마음에 드네.
예.
약간 반찬으로 나오는 수육이 아니라 정말로 고기가 부드럽다.
네.
그지?
수육이랑 오징어랑 먹어봐요.
어.
진짜 맛있어.
근처 내가 회사원이면 여기 무조건 점심 한번 먹지.
나도 먹어봤지.
아, 무조건이지.
아, 오빠 잘 먹는다.
음. 오징어 먹으면 사실 조금 맵고
아, 맞아요.
매워.
약간 좀 질릴 수도 있잖아.
음.
그럴 때 딱 수육 한 접시 딱 해주면 다시 리프레시 되고.
저는 이 배- 조합이 너무 좋아가지고 fresh해, fresh.
어. Fresh해.
아니, 오징어 이거 실화냐고요.
야, 이게 오징어인지 김말인지 누가 알아?
여기에다가 한번 찍어서 먹어보면 어떨까?
먹으려고? 어우.
예.
해, 해나야, 너 채연이 옆으로 너무 가지 마.
네? 왜요?
너 이모님 같아.
아이씨.
너, 너 오늘 그러니까 너, 너 나이 차이가 너무나.
오빠, 뭐? 큰일 났네, 오늘 질투가 아주, 질투가 많이 나네?
됐어, 됐어. 해나, 괜찮아. 앉아, 앉아.
나도.
음. 야, 튀김 바삭바삭하다.
음. 다 먹었어요.
와, 맛있다.
기름을 좋은 걸 쓰셨는지 진짜 별로 안 느끼해.
튀김의 두께가 우리가 옷으로 따지면은 그 커 보이게 하려고 약간 패딩 느낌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아.
어. 어.
그러니까 밀가루 많이 들어간다. 근데 여기는 바람막이 느낌으로 진짜 오징어를 감싸기만 했어.
기본적으로 오징어 베이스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딱 내세울 때 맛집이다 라고 할 수 있을 만한
맞아요. 두툼해.
음.
도톰함이 있잖아. 비주얼이 좋잖아.
그치.
근데 맛이 또 있고 씹을 거리가 있고.
맞아. 예.
전체적으로 보면은 음식의 종류랑 배합이랑 조합이랑 너무 좋고,
어. 어.
음.
근데 이게 무침 같은 경우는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좋아하고, 그리고 뭐 보쌈 같은 건 어린 친구들, 뭐 이거 이십 대 막 엠지 친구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식당이 가족화됐다.
어. 음. 어.
어,
음. 하나, 하나, 한 쌈 해드릴까요? 드실래요? 하나, 하나, 한 쌈 해드릴까요? 드실래요? 오케이? 쌈! 네.
갖다 넣어드려, 넣어드려. 반갑습니다. 책 보셨구나. 아, 패턴 시커.
많이 파세요. 아.
여기 오징어 전문점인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예.
진짜 맛있다. 언니 어때?
맛있죠?
너무 맛있지?
진짜.
너무 맛. 아, 맛 표현했어.
아, 감사해요. 점심 드시러 오세요.
어머, 언니. 빨리 가서 그 저기 책 동호회 친구들 딱 모시고 와요. 어, 드세요.
네.
진짜 너무 맛있다.
어머, 어머.
예, 괜찮죠? 빨리 동네들 빨리 지금 점심시간 이거 여기로 오라고 그래, 여기로. 자, 우리 재근 씨. 자, 그리고
어, 맛있죠?
꼭 좀 홍보 좀 많이 해주십시오. 예, 예. 자, 이런 게 영업이야. 그리고 저기 뒤에서 대표님이 다 지켜보고 있으니까.
그쵸?
채연이 항상 어디 가면 이쁘다 이쁘다 소리만 들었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 마, 마음씨가? 네.
채연이가 유일하게 디스당한 거는 스우파밖에 없어. 어, 그때 이제 채연이가 아니 그때 잘했어.
왜 그때 잘했, 잘하긴 했.
잘했는데 그때 좀 많이 힘들었다. 주눅도 많이 들었니 그때?
네, 주눅이 좀 많이 들었죠.
음.
처음 미션이 그 프리스타일 배틀이었어요.
맞아, 맞아.
네. 프리스타일 배틀이었는데 배틀이라는 걸 처음 해봤고 지금 모든 시즌을 통틀어서 아마 제가 제일 배틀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네.
맞아. 정말 많이 했어.
제가 총 아홉 번을 했, 했던 것 같아요.
와, 아니 그러니까 완전히 거기 그 도전한 거는 어떤 의미로 이제 도전을 하게 된 거야?
엄청 많이 했네.
나의 춤도 보여주고 그리고 어, 저는 근데 서바이벌에 어떻게 보면은 중독됐다고 할 수도
어.
그래.
있는, 부딪히고 깨서 약간 더 올라가고 그런
어, 도전정신
맞아.
걸, 네.
있네.
맞아, 넌 성장캐야.
네, 그런 걸 좋아하고.
어.
어.
나도 서바이벌 출신이잖아요.
네.
거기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꾸역꾸역 해가지고 저는 진짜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들은 전 진짜 리스펙해요.
맞아, 맞아.
동질감이 있구나, 둘이.
네.
채연이는 뭐가 가장 기억에 남아, 연습생 땐?
지정 식당이었는데 그때 기억 남는 게 그때 제가 제이와이피 연습생이었는데 거기 큐브 연습생도 거기가 지정 식당이었던 거예요.
음.
거기서 약간 마주치면은 약간의 기싸움 같은 게 있었어요.
음.
옷 스타일링도 그렇고.
어.
어, 가면, 어, 쟤는 큐브다.
응.
쟤는 제이와이피다. 이렇게 티가 나요?
티가 나요. 티가 나.
어, 어.
네. 선배님 여기 조
아, 그래? 어디에?
여기.
여기? 여기? 어, 알았어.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저 용부장! 나 저기 채연이 내가 과장 시킬게.
아, 뭐야!
아, 과장 시켜.
저는 알바부터 시작했는데.
아,
상관없지 뭐.
뭘 상관없어! 뭐야, 과장이라뇨. 아니, 오자마자 과장이 어딨어?
과장의 역할이 뭐예요?
과장이 대리한테 이제 시키면 돼, 대리를.
아이,
아, 진짜요?
아, 여기 송대리잖아.
아, 뭐야!
<laughs> 아, 뭐야, 왜?
과장?
아, 뭐? 아유, 진짜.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자. 어. 나 채연이 만약 있지의 멤버였다면 채령이보다 잘했을 것이다.
네. 채령이랑 채령이랑 이런 얘기를 한 적 있어요.
<laughs> 어, 어.
제가 아이즈원이었고 채령이가 있지였을 때 춤 스타일은 둘이 반대가 맞다.
둘 다, 어.
아,
아, 둘이 반대가 맞, 맞다.
아, 반대야. 어. 나 채연이 좀 더 있지의 색과 맞는 것 같다.
네, 맞다.
그 얘기도 했었어. 아, 그럼.
어, 그럼 내가 더 잘할 수
맞아.
어.
있었겠다네.
그치?
채령이는 내가 아이즈원에 있었다면 언니보다 잘했을 것이다.
그쵸, 이게 좀 춤이 최적화되어 있다. 그러니까 내가 더
색깔이.
아.
언니 노래를 더 잘했을 것 같다. 아이즈원 노래를.
서로 이렇게 좀 주고받았네.
네.
됐어, 오케이. 맛있게 먹었으니까 우리 이제 진짜 좀 뭔가 일을 하긴 해야 되거든.
야, 배부른데?
찐비서가 한번 오늘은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
아, 그러면 찐비서한테 좀 부탁을 좀 하자고.
예.
음.
저기 옆에 벨 있거든. 그 찐비서가 올 거야. 누르면.
찐비서 제일 잘하는 거지.
네, 갑니다. 네, 부르셨어요, 부장님.
아, 찐비서!
네.
찐비서!
네네네네.
우리가 좀 홍보를 해야 돼요. 홍보를 해야 되는데 찐비서 노래가 홍보용으로 정말 기가 막힌 노래가 또 하나 있잖아.
그렇죠. 아, 그렇긴 하죠.
엄마, 아빠, 맛보고 가세요. 아주 맛있는 오징어 전문점으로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점심시간이 다가옵니다. 앞에 시식 코너를 마련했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찐비서 노래 부탁해요.
네.
헤! 헤! 나 이렇게
뭘? 뭘?
뭘?
찾아갈 거야.
야, 인력사무소 전부 해줄게.
우리 인력사무소 전부 해줄게.
사무소!
인력사무소.
자, 여러분들 맛보고 가세요. 맛보고 가세요.
언니 오빠들 오늘 점심으로는 오징어 어떠세요? 오징어 맛보고 가세요.
좋습니다.
우리 동네 구경하세요.
저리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없는 게 없답니다.
오징어 시식하세요, 오징어 시식.
구경하세요.
맛보고 가. 맛보고 가, 맛보고.
구경하세요.
맛보고.
다 같이 구경하세요.
맛보고 가세요. 맛보고 가세요.
아버님, 어머님 오징어 맛보고 가세요.
맛보고 가세요.
언니, 오빠 오징어 맛보고 가세요.
맛보고 가세요.
우리 동네에 명물랍니다.
맛보시고 맛있으시면 점심 한 번씩 싸러 오세요.
다 같이 구경하세요. 아버님, 어머님 오징어 맛보고
어머님.
맛보고 가세요.
가세요. 언니, 오빠 오징어 맛보고 가세요.
맛보고 가세요.
오늘 가장 맛있는 오징어 맛보고 가세요.
네, 해주셨습니다.
야, 그래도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 시식을 좀 하시네.
오, 맛있죠?
다음 순서는 이채연 양의 간단한 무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와, 잘한다! 와,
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저랑 결이 너무 달라요.
아, 다 좋아.
와! 아, 다르네, 달라.
자, 여러분들 멋진 공연도 보시고 오징어 시식하러 오세요.
멋있어.
너무 매콤해.
네, 이채연 양이었습니다.
에, 박수! 이채연, 이채연, 이채연. 자, 우리 손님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면은 바로 입장하십니다. 좋다. 좋아. 이게 한번 맛보면 멈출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아, 네.
홍보를 지금 저희가 어떻게 해드렸는데 마음에 드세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그럼 이제 알바비 주시고 저희 갈게요.
아니, 안 되죠. 빨리 들어가서.
왜, 왜?
지금 손님 엄청 많아요.
또 일 시키게요?
아, 이제 시작이죠.
이제 시작이라고?
손님 많아요. 빨리 도와주세요.
가자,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좋아, 좋아. 자, 갑시다.
아, 알겠습니다,
예.
도와주세요.
알겠습니다.
다 해줄게.
아, 다 해주십시오.
돈만 많이 줘요. 다 해줄게.
돈 주세요.
아, 돈 드립니다.
아, 잘 맞네.
자, 한번 씻어보자고.
네. 오빠 집에서 요리 안 해 먹죠?
어, 아, 왜 이렇게 뜨겁냐, 이거 물이?
아유, 오빠!
어?
오빠!
왜?
야채를 뜨거운 물로 씻으면 어떡해요?
그러면, 그러면. 어, 오빠라니!
아, 오빠.
오빠라니!
<laughs> 아니, 쌈을 씻다 보니까 약간 캠핑 온 것 같기도 하고 보니까 오빠라는 말이 좀 나오네.
어. 캠핑이라니. 억지로 좀 꽁치 좀 하려고 하지 마.
<laughs> 어?
난 사장이고 넌 부하야. 뭔 캠핑이야.
뭐하라뇨?
나 캠핑 그리고 별로 안 가. 송대리, 빨리빨리 씻어.
네. 아, 빨리 씻고 있어요.
야, 나 지금 저기 뭐야, 다 하는 동안 너 뭐하고 가?
아, 무슨 소리예요?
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하얀 나비꽃 나비 담장 위에 날아도 따스한 봄바람이 불고 또 불어도 미싱은 잘
아이고, 잘 씻었다. 아이고.
네, 갖다 놓을게요.
어. 이렇게 쌈야채 많이 갖다 놓은 데 없어. 보통은 상추 하나인데 여기는 많이 갖다 놓잖아.
아, 이제 그쵸. 네 가지여가지고 쌈이 모자르진 않을 것 같아요. 오징어 손질 어떻게 해요?
좋아.
거기 잘라요? 눈 바로 밑에요?
바로 밑에.
그걸 떼요? 얘는 버려요?
네.
으아! 도전! 자르고.
오징어 손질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살살. 살살.
잘했다, 잘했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이제.
오, 잘하는데?
완전 알았어. 언니, let's go.
오케이. 눈 밑에를
잘라요.
자르고, 어, 터졌어.
눈 터졌어!
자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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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여기를 가운데?
이 가운데 살짝만. 생각보다 진짜 더 살짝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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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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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뜯어.
오징어 손질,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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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가 알바로 왔었는데, 나 정직원 시켜주신 거거든?
네.
내가 보기에는 나 정직원 시켜놓고 자기네들이 안 하려고, 그 다음에 너 오면 과장시킨다고 뻥치고 나 질투심 일으키고 막 이러는 것 같아.
아, 응, 응, 어. 근데 돈은 제일 많이 받아가고?
돈은 제일, 저, 돈 제일 많이 받아가 나한테 진짜 별로 주지도 않아. 그리고 영업 비밀은 영업 비밀은 자기네가 다 사장님이 다 알아가고 나는 하나도 안 알려주고.
아, 아,
태연이가 생각하는 나의 막 오징어 시절 아니면 나의 리즈 시절 이런 건 언제인 것 같아?
네. 그럴 때 진짜, 와, 진짜 쭈구리다.
왜, 왜, 왜?
그냥 너무 쫄아 있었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는 그 자신감 찾기가 굉장히 어렵잖아.
예. 그치. 그리고 악플을 좀 많이 받아봐서 그때 좀 많이 주눅 들었던 것 같아요.
나도 그때 시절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내가 왜 방송에서 왜 사람들 우는 거 보고 왜 울었을까 하거든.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손이 많이 느리다.
아, 느리다녀.
언제, 언제 하게, 오늘?
아, 근데 이게 약간 좀 울크덩거리는 느낌이.
이거 오징어 하나 하는데 어떻게 한 일 분 가까이 걸리네. 이거 이십 초면 끝날 거를. 확 잡아 뜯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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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채연이 좀 할만하니?
네!
그럼 빨리빨리 좀 해.
예.
근데 사장님은 어디 갔어요?
또 그거 보고 하고 있어. 한 달에 얼마 버는지.
아, 그거 물어봤자 뭐해. 내가 보기엔 별로 제대로 하는 거 없는 것 같은데, 맨날.
자, 좋습니다. 영업 비밀을 좀, 예, 파볼게요. 장사를 시작하신 지가, 요식업 시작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요식업은 구 년 됐어요.
구 년이요?
네. 처음에는 이제 육개장 했었고요.
아, 육개장집 하시다가 지금 여기에서 육개장 하셨어요? 이 가게 자리에서?
네, 이 가게에서 했어요.
아, 이 가게가 원래 육개장집을 팔 년 동안 하시다가 오징어로 바꾸신 거네.
네.
그러면 가게 인테리어도 어떻게 싹 바꾸신 거예요, 뭐예요?
육개장집 할 때 다 그대로예요.
어? 원래, 원래 인테리어 한 번씩 바꾸고 막 그러잖아요.
전부 다 그대로고, 아, 여기는 좋은 게 인테리어에 대해서는 전혀 타치하지 않아요.
어. 그러면 돈도 얼마 안 들었겠네, 창업 비용이.
네.
셀프바에 쌈밥집 같은 경우에서 나오는 쌈들이에요, 지금. 쌈들이 보니까.
가장 신선하고 가장 좋은 야채를 제공하는 데서.
그것 때문에 손님들이 많이 오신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어, 좋습니다. 앞으로도 저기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인테리어를 뒤집을 필요가 없었다.
아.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희 한번 웍을 한번 잡아보겠다고 채연이가 연기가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오.
우리, 우리.
오. 오. 고춧가루 두 개. 지금?
어.
이렇게.
와, 어때요?
야, 이거 어렵다. 어, 어려워.
어려워요?
한번 해봐, 해봐. 어렵다. 어, let's go, let's go.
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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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쉽지 않다.
도전!
Go, let's go. 해도 되겠다. Go! 조심. Go, go! Let's go, let's go. 살살, 살살. Come on, come on. 해줄게, 해줄게. Go! 버무려, 버무려. 야, 잘한다.
오!
아.
와, 잘한다! 오, Good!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잘한다, 잘한다.
이야, 우와. 이거 저희가 직접 만든 거예요. 아, 직접 만들어서 서비스예요.
아, 진짜요? 돈 안 받아요?
에, 에. 직, 네, 직접 만들어서 서비스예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맛있게 드셔주세요.
자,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서비스. 예.
어, 감사합니다.
참.
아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어, 괜찮으세요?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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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의 맛이야 나는.
자, 대표님. 오늘 저 역대 최고로 정말 많이 부려먹었어요, 저희를.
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예, 예.
더 부려먹고 싶었는데 요 정도로.
예.
아, 지금, 지금 오징어 냄새가.
아우야!
지금 오징어 냄새가.
아우야! 야.
열심히 일하시는 게 손에서 딱 느껴지네요.
예. 아, 좋습니다.
네.
자, 그럼 저 인사드리고 다음 장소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번창하십시오. 예, 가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예, 갑시다. 자, 다음 가게로 가자고.
고생하셨어요.
어, 여기 너무 지체됐어. 다음 가게로 가자고.
아, 이거 손 다시 씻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알바나, 일하자, 일하자, 일하자. 다음 가게 일하자.